자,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드리고요. 오늘 여러분들 메뉴는 보시는 거와 같이 유니짜장하고 볶음밥입니다. 음, 유니짜장이랑 볶음밥인데, 어, 제가 이거 공구리한테 이번에 배웠거든요. 공구리한테 배웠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준비했으니까 집밥거 선생. 오랜만에 집밥거 선생입니다, 진짜. 음, 오늘 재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씨. 우리 그냥 짜장면은 일단은 그 이 야채랑 이런 게 막 좀 크잖아. 큼직큼직하잖아. 양파랑 뭐든지 다 큼직큼직한데 이 유니짜장은 뭐든지 다 갈은 거 같이 엄청 어 엄청 작게 갈아서 이렇게 재료를 쓰는 거거든요. 고기도 큰 고기 말고 갈은 고기 있잖아. 어 다진 고기 그거 쓰고요. 잘게 잘게 하여튼 뭐 그렇게 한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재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다진 고기, 어 냉장 돼지 등심살, 어 그리고 요즘에 어 감자가 어 감자가 금자다, 금자 그냥. 그리고 당근, 양파 두 개 준비했고요. 음 그리고 마늘, 마늘도 다져서 넣을 거예요. 다져서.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춘장. 어 이게 제일 중요하죠. 감자 전분 가루. 일단 야채를 손질을 해야 되겠죠. 야채 손질부터 좀 할게요. 그리고 볶음밥은 이 볶음밥으로 준비했어. 음 이거 그냥 팬에 두르고 볶으면 되거든. 볶고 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위에 춘장 그 이거 유니짜장 소스를 올려서 먹을 거예요. 칼을 좀 갈아야 되겠구만. 적당하게 잘게 썰이면 될 것 같아요. 공구리가 가르쳐준 대로 딱 해야겠다. 와, 딱 재료 많다. 아, 양파 썰는 거 보니까 요리 배운 것 같다고요? 아닙니다. 이거 잘 못 썰어요. 이렇게 양파 썰기 힘들어요. 이 수법이 좋다고 하는데 나는 이 수법 쓸 때 불편해가지고. 아, 눈물 좀. 자, 이렇게 해서 음. 자, 양파 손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요리 시작할게요. 자, 기름입니다, 여러분들. 기름. 기름 좀 둘러주고요. 엄청 쉽습니다, 여러분들. 엄청 쉬워요. 여러분도 배우면 금방 할 거야. 전분가루 요 정도, 요 정도. 그리고 물 넣고 이렇게 비비면 돼. 음. 자, 기름 불 좀 올라오면 아까 준비했었던 마늘, 음, 마늘 넣어줄게요. 감자랑 당근이랑 야채 넣어줄게요. 아, 아까 요리를 여러분들 솔직히 보고 네이버에서 보는 것보다 한번 내 눈으로 보고 하니까 오히려 쉽다. 그리고 양파, 양파 넣어줄게요. 손목 스냅 장난 없다고. 스냅 이거 포장마차 할 때 쓸데없는 건데 이거 할 필요 없어요. 음.
자, 여기다가 기름을 부어줘야 돼. 불 좀 낮출게요. 낮추고 이제 춘장. 어, 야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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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어, 아씨. 다 넣비자, 씨. 음. 진짜 요리사 같다고 형님. 아, 근데 야채하고 너무 많은 거 아이가? 어, 야채하고 너무 많은 거 같은데. 많이 먹으면 되죠 뭐. 맞죠? 춘장 넣을게요. 춘장은 여러분들 마트 가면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설탕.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는 모르겠어. 나도 처음 해보는 거였어. 물 좀 넣어주고, 여기서 전부가 너무 많다. 어, 여기서 물 좀 넣고, 감자 전분. 아 뜨거, 아 뜨거. 아, 국자가 없어가지고. 어, 이 정도 맞다. 어, 요 정도 맞는 것 같은데. 끝났어요 여러분들. 어, 이렇게 하면 끝이야. 불 꺼주고. 끝났습니다 여러분들. 엄청 간단하죠? 그리고 오늘은 상만이가 누워 자고 있기 때문에 상만이 깨가지고 뭐 먹여볼게요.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맛없는지 오늘 정확하게 판단하겠습니다. 음. 자, 이렇게. 어, 딱 유니 짜장 같죠? 더 자세히 보여줄까? 설탕을 크게 세 숟가락이라 했는데 왜 크게 세 숟가락인 줄 알겠다. 어. 상만이 먹여보면 알겠잖아. 어, 네, 더 이상 뭐 말 안 하고 싶습니다. 이거 마트 가면 팔거든요. 전통 중화. 중화면이 좀 약한 것 같은데? 이 번호로는 솔직히 한계가 있어. 어, 누나, 이게 면이, 면이 지금 여러분들 너무 흐물흐물해지는데? 이거 뭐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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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음, 면은 괜찮네. 아따, 뭐 어렵네. 오늘 맛있으면 여러분들 민기도 이거 먹일게요. 어, 짜, 짜장면 집에 있는 면이랑 좀 틀리네. 상만아, 상만아, 유상만, 하상만아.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. 음, 면이 좀 뭐라 해야 되노? 좀 처지네. 음, 자, 한번 여러분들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중화면 전통 수타식 합격! 상만아, 짜장면 한 그릇 해라. 어? 상만아, 짜장면 한 그릇 해봐라.
어? 엄청 맛있다. 응? 상만 못 일어났나? 몇 시간에 방송했노? 춘장은 여러분들 너무 달지도 않고 그래도 너무 쓰도 안 하고. 이분 불합격한 적 있나요? 있긴 있지. 음, 이걸 집에서 만들었다고? 하하하. 거짓말 아이가 할 정도로 맛있네. 짜파게티 한번 먹어봐라. 놀라지 마라. 나 좀 긴장감 있게 어? 맛있다 해라. 또 시, 너무 맛있다 하면 시청자님도 또 거짓말인 줄 안다. 집에서 했다. 면은 좀 별론데 그 춘장이 어떤지 한번 이 확실히 얘기해드라 시청자분들한테. 어? 뭐 새끼 시시 웃어놨노 이 새끼가.
에이씨.
아이씨.
안 먹네요.
어떻노?
맛있네.
어? 맛이 있다고? 확실히 면은 조금 흐물흐물까지는 아닌데 조금 그런데 맛평가 확실히 해봐라. 춘장하고 어떤지 그거를. 그 유니 짜장이거든. 어? 팔아도 되겠나?
응?
팔아도 되겠나 혹시?
팔면 안 되겠다.
팔면 안 된다. 왜?
이 자생이 맛이 봤는데.
마 맛평가 확실히 해라.
면이 별로다.
면이 그래 별로지. 신기하지? 근데 집에서 이리 만드는 것 자체가.
춘장은 괜찮네.
맞지? 장은 그 썩었더라.
상만아 맛있나? 코가 얼른 설거지 시키라 키읔.
형님, 상만이야 돈 받는 게 더 빠르겠다. 자, 상만아, 또 내가 또 이런 거는 또 죽이준다 이거. 어? 세팅이라든지. 아, 여러분. 자, 무 봐라. 짜, 무 보자. 여러분들 상만이 입맛에 안 맞을 수 있는데 나도 한번 먹어볼게. 나의 내 입맛에 맞을 수도 있어. 무 볼게요. 어. 사무장은 데핀 거 아니야. 오늘 요리했어. 졸라 맛있구만. 응? 입 잘못된 거 아이가? <laughs> 어? 졸라 졸라 맛있는데.
볶음 맛있네.
응?
볶음밥.
맛있나? 야, 짜장면이 좀 흐물흐물했는데 안 퍼져서 좋네. 하나도 안 퍼지네.
음, 맛있다. 음, 맛있어.
좀 짭다.
어?
내가 짜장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?
그래 임마. 조금씩 조금씩 임마. 모자랄까봐 일단 많이 넣었는데 조금 조금씩 해야지. 짧기는 씨.
나는 방금 눈 뜨자마자 먹었잖아.
음.
그러니까 이 맛이 없지.
아, 이 새끼 존나. 이 새끼 졸라 맛있는 것만 먹고 댕기는가 보네. 이게 맛이 없다고. 응? 응? 아, 맞네. 양념을 많이 해삐니까 좀 짭네.
맞지?
음, 무슨 말인지 알겠다. 음, 아, 좀 짧긴 짧네.
맞지?
이게 맞네. 음, 이 정도 안 먹어도 되겠다. 맛있네.
아모르 파티.